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용감했던 다윗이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보고 심히 아름답다고 했다. 마귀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다윗의 마음 한편에 있던 욕망을 사용했다. 밧세바와 동침 후 계획적으로 자신의 부하를 죽게 만들었다. 그동안 하나님이 다윗의 충성함을 보시고 이스라엘을 강국으로 만드셨지만 다윗의 범죄를 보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로 다윗의 집안에 간음과 살인이 있게 하신다. 철저하게 잘잘못을 가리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무리 다윗처럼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살고 있다 하더라도 범죄하는 자에게는 공의의 하나님이 그 사람을 반드시 다스리게 됨을 보게 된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용감했던 다윗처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를 사로잡고 있는 정욕과 싸워 이기도록 나의 마음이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어제보다 오늘 더 조심히 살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죄악을 멀리하고 경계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한다.
음, 잘했어. 자, 여기 또 봅시다. 지금 다윗 얘기가 또 나왔는데 다윗에 대해서 내가 여러 번 어, 중요한 것들을 가르쳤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인정을 이미 받은 사람이야. 밧세바 사건이 있을 때 이전에 벌써 그런 인정을 받은 사람이라고. 어? 그런데 그런 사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잘못을 했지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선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또 깨달을 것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도 아무리 성숙해져가는 사람도 완전하지 않다는 것, 얼마든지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 이걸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돼. 잘 들었지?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런 죄를 짐으로써 엄청난 대가를 치르죠. 근데 다윗에게서 우리가 정말 또 배워야 될 게 뭐냐? 나단 선지자가 와가지고 야, 이 나쁜 놈아, 네 놈이 바로 그런 나쁜 놈이다, 이제 이러니까 당장 꼬꾸라져서 회개를 했어요. 이거 이게 정말 아주 위대한 거란다 이게. 어?
뭐 이게 선지자가 뭐 까불고 있어. 내가 왕 중에 왕인데 여봐라 저놈 갖다가 옥에 가둬라 또는 죽여버려라 이럴 수도 있거든. 그런데 말이야 그 자리에서 고꾸라져가지고 눈물 콧물 쏟으면서 회개를 해요. 그건 또 뭘 의미하느냐면 어, 다윗이 지금 간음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영혼이 완전히 잠자고 있는 건 아니었다는 거지. 깨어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책망을 하니까 곧바로 꼬꾸라져서 회개했다는 것은 그 영혼이 깨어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어두워져 버린 건 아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또 다른 말로 하면 성경이 그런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다윗이 말이야 에, 잘못을 하고 있는 중에서도 이 사람이 경건 생활을 성실히 했다는 얘기야. 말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이거 성실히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영혼이 잠들지 않고 있었지. 그러니까 선지자가 와서 책망하니까 곧바로 꼬꾸라져서 회개를 할 수가 있었지. 만약에 다윗이 경건 생활을 중단하고 있었다면 그렇게 못했을 거야. 어, 여봐라 저놈을 때려 죽여버려라 이럴 수, 이렇게 될 수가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또 그런 걸 잘 배워야 되는 거야. 하여간 무슨 일이 있어도 예, 우리는 날마다 말씀 읽고 묵상하는 일, 깨어 기도하는 일을 절대로 중단하면 안 된다. 그거 중단하면 이제 죽는 거야. 잘 들었지? 어. 그 다음에 말이야, 어, 하나님이 다윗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뭘 또 보면 알 수 있냐면은 막심한 대가를 치르긴 해요. 어? 다윗의 죄를 용서해 줬어요. 선지자를 다시 보내가지고 내가 네 죄를 용서한다고 말해줘라. 그래서 나단이 가서 다윗에게 말을 해줬어요. 그런데 너는 말이야 몰래 간음질을 했지만 내 아들놈이 네 처를 가지고 백주에 못쓸 짓을 할 것이다. 그 다음에 내 아들들끼리 죽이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아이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니까 모세에게는 육적으로 이루 말할 수 없는 쓰라림 그리고 치욕, 이걸 당하게 하시죠. 그러니까 또 봐라, 죄를 용서받지만 대가를 치른다는 것을 여기서 똑똑히 보여주는 거야. 이거 명심해야 돼. 아이고, 그죠? 언제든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데 뭐 까짓 거, 에이 재미 볼 거 실컷 보지 뭐 까짓 거 나중에 회개하지. 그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다윗이 말이야, 그렇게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회개했더니 하나님이 곧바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용서한다 그러셨지. 근데 하나님이 말이야, 야 다윗아, 밧세바를 당장 내쫓아라. 그리고 그, 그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아이는 죽여버려라. 이럴 것 같았는데 그런 명령이 없어요. 오히려 그 밧세바 사이에서, 물론 밧세바 사이에서 첫 번째 나, 난 아이는 이제 아, 알타가 죽지요. 다윗이 그 아이 살려달라고 그저 금식하면서 기도했지요. 그런데도 죽였지요. 그 다음에 밧세바 사이에서 또 누가 나옵니까? 솔로몬이 나와. 솔로몬이. 다윗을 대신해서 정말 전무후무한 최고의 성전을 짓는 솔로몬이 나오게 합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야 밧세바와 그 다음에 그, 그, 그 몸에서 난 놈을 죽여라 이렇게 해버리면 솔로몬도 없지요. 그지? 근데 그렇게 명령을 안 하셨다는 거야. 이것도 다윗에 대한 특별한 은총이지. 특별한 은총을 베푼 거야 이거. 잘 들었냐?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다윗이 회개한 이후에 더더 위대한 왕이 됩니다. 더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보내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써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결론적으로 우리가 뭘 확실히 깨달아야 되느냐면, 우리가 죄 짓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거고, 어? 언제든지 우리도 마귀 유혹의 시험에 빠질 수 있다는 것, 이거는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어. 더 중요한 거. 다윗처럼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지. 알았냐? 어? 아니 성경에 다 이런 말이 나와요. 다윗이 이제 나이가 많아졌어요. 나이가 많아져가지고 체온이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그런데 신하들이 말이야, 신하들이 어, 아주 건강한 처녀 아이를 그 침실로 들여보내주는 거야. 그 뭐하러? 그 다윗을 이렇게 끌어안고 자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처녀의 체온으로 다윗의 체온을 좀 이렇게 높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런데 다윗이 그걸 거절하지요. 결국은 거절을 해. 그런데 말이야, 아니 글쎄 다윗에게 아주 건강한 처녀 아이를 침실로 들여보내가지고 다윗의 체온을 높여주게, 높여준다 하는 일을 하는 그 신하들을 쳐서 죽여버려야 될 텐데 안 죽여요. 안 죽여. 그것도 무슨 소리야? 그 신하들이 다윗이 장수하게 하려고 그런 그 저 잘못된 방법이지. 그 이방인들이 하는 방법이지 그거는. 그러나 그걸 했지만 결국엔 그 신하들도 죽여버리진 않았다니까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다윗을 정말 특별하게 사랑하셨다는 걸 알 수가 있다고. 잘 들었나? 또 다윗이 말이야, 어, 그 궁궐에 수많은 처첩을 거느리고 있었어요. 셀 수 없이 많은 처첩이 있었다고, 궁, 궁궐 안에. 그런데 왜 그때는 하나님이 어? 그 다른 여자들을 품고 잘 때마다 다윗을 불러서 이 저 벌을 내리고 그 여자들을 죽여버리고 왜 안 그런 거야? 다 놔뒀어요. 그리고 또 다윗이 이렇게, 다윗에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는 거야. 야, 너 처가 더 필요하면, 여자가 더 필요하면 내가 얼마든지 더 줄, 더 줄 것이다. 뭐 이런 말씀이 다 나와. 그 다음에 근데 말이야, 이미 밧세바는 딴 남자의 하나밖에 없는 아내야. 근데 너는 그 남자를 죽이고 그, 그 하나밖에 없는 아내를 네가 뺏었지 않느냐 이러면서 벌을 내린 거라고. 그 우리가 전통적인 율법에 의하면 다윗이 처첩을 거느리면 안 되죠. 그렇지요? 근데 그걸 하나님이 허용하셨다는 얘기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진 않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것도 또 얼마나 다윗을 사랑하셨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니까요, 우리도 일부 다처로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소리 하면 돼, 안 돼? 야, 이 시건방진 놈아, 네가 다윗의 뭐 발꼬, 뭐 발꼬락이라도 따라가냐? 어? 우리 그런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 어쨌든 자관 이 다윗은 말이야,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이야. 잘 들었지? 그 다음에 여기와 관련해서 우리가 또 깨달을 게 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도 죄 집니까 안 집니까? 져요. 근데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죄 진 것을 가지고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의 근처도 못 가는 사람이, 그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범죄한 것을 그걸 방방 떠들고 돌아다니고 욕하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지. 하나님이 또 그런 걸 용납 안 한다는 거지. 에?
이제 다윗이 말이야, 그 죄 때문에 대가를 치르느라고 자기 아들 어, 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니까 도망을 갑니다. 자기 충신들을 데리고 도망을 가요. 그런데 그 유대인 중에 그 이름이 뭐지? 어? 저주하고 또 쫓아오던 놈. 어? 시므이. 시므이라는 인간이 있어. 아, 이놈이 말이야, 다윗이 그 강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시, 어, 신복들하고 이렇게 도망을 가고 있는데 강 저쪽에서, 강 저쪽에서 이렇게 따라오면서 바, 다윗을 막 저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신하가들이 말이야, 왕이시여, 명령만 내리십시오. 저놈을 단칼에 죽여버리겠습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그랬는 줄 아냐? 아니야, 하나님이 저놈을 통해서 날 저주하게 하시는 거야. 개망신 당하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내버려둬라. 이루시는, 이루는 거야. 응? 그런데 말이야, 결국에 시므이는 다윗이 살아있을 때는 다윗이 안 죽여요. 아마 중간중간에 신하들이 얘기했을 거야. 저 한, 저 왕이시여, 저놈을 죽여야 됩니다라고 자꾸 얘기했을 거예요. 그건 또 왜 그래? 이놈이 계속 떠들어대니까. 그런데 다윗이 살아있을 때는 놔둬라, 죽이지 말라. 그러다가 이제 다윗이 죽을 때가 됐어요. 솔로몬을 이제 후계자로 딱 세우면서 유언하는 중에 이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저놈을 죽이지 말라고 했다. 그러나 내가 죽으면 네가 저놈을 죽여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응. 그거 참 다윗이라는 사람이 말이야, 정말 멋있는 사람이었어. 아주 정말 그 사나이 중에 사나이. 어? 어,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 전쟁터에 나가면 백전백승하는 사람. 어, 온갖 재능을 다 가진 사람이야. 오늘날로 말하면 박사학위를 한 열 개 이상 가져야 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아주 인간적으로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근데 무엇보다도 하여간 모든 인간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었다, 이런 얘기야. 아, 참 어떻게 그런 사람이 다 있을 수 있었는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다윗을 거울로 삼아야 돼. 다윗을 우리는 모델로 삼아야 돼. 잘 들었지? 좌우지간에 하나님 마음에 싹 드는 사람이 되자 이거지. 에? 어, 뭐 다윗 수준은 안 되지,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야, 너는 이 시대에 내 마음에 제일 드는 사람이다. 우리 이런 사람 되기를 위해서 전력을 다해야 돼. 잘 들었지? 잘 들었냐? 근데 그렇게 되려면 그게 그냥 간단히 될 리가 없어요. 응? 아니 그 다윗이 말이야, 그저 양치기 목동이나 하고 살았고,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지요? 그 이새라는 사람도 성경을 이렇게 보면 분별력도 없는 사람이야. 그런데 다윗이 뭐 아버지 이새에게서 교육을 잘 받았다. 이새가 뛰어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그래서 다윗이 아버지를 통해서 잘 배웠다. 뭐 이런 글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어. 그런데 아니 도대체 다윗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성경에 박식하고, 어? 어떻게 그렇게 어려서부터 대단한 신앙을 가졌나. 열여섯 살 때 블레셋 군대하고 일, 블레셋의 장군이 누구야? 골리앗. 골리앗을 열여섯 살 난 다윗이 말이야, 왕의 갑옷을 입고 왕의 칼을 들고 나가 싸우려고 그랬더니 이게 너무 무거워서 움직일 수도 없어. 집어 던지고 목동치기 하던 옷을 그대로 입고 돌멩이 몇 개 손에 쥐고 그리고 골리앗하고 싸우겠다고 나가는 거예요. 정신 나갔지. 아니 그렇게 무모하고 당돌한 머시맹이가 어딨냐. 만약에 거기서 지면 이스라엘은 더 사기가 떨어져 가지고 저 골리앗 군대가 들어와서 이제 이스라엘을 짓밟아 버릴 거란 말이야. 근데 다윗이 말이야, <clears throat> 너 오늘 내 앞에서 죽는 날이다. 세상적으로 너 오늘, 너 오늘 제삿 날이다. 음, 너는 창칼을 가지고 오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간다. 어, 이러고지. 아유, 우리 같으면 그 앞에서 벌벌벌 떨다가 오줌도 쭉 쌀 것 같고, 에? 이제 이럴 것 같은데 열여섯, 여기 열여섯 살짜리 누구냐? 있지도 않네. <laughs> 아이고 참말. 어? 너 몇 살이야? 너 열일곱이야? 민서? 어. 쟤보다도 어린 나이에. 쟤보다 어린 나이에 글쎄 목동옷이나 이렇게 하고 돌멩이나 몇 개 가지고서 그 끈에다 묶어가지고서 말이야. 응? 저기서 말이야 골리앗이 확 이러고 나오는 거야. 휙 휙 휙 휙 돌, 돌리기 시작. 한 번, 딱 한 번 날렸는데 맞박에 콱 밖에 나가 자빠져서 즉사해버리는 거야. 근데 이 다윗이 또 얼마나 멋있는 모션을 취하는 줄 아냐? 탁 가더니 골리앗의 그 칼을 쭉 빼들고서는 이씨야 가지고 그냥 한 번에 목을 탁 쳐버리는 거야. 그러고서 그 칼에다가 목을 탁 껴가지고 샥. 그러니까 또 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숨어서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와! 그러고 진격해가지고 싸워서 이겼어요. 아, 그거 영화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말이야. 응? 그런 사람이야 다윗이. 알았냐? 물론 그때도 하나님이 도우셨지. 하나님이 함께해서, 함께 하셔서 그렇게 했지 뭐 다윗이 혼자서 그렇게 했겠냐? 하여튼 그 정도로 아주 이 다윗이란 사람은 말이야 어려서부터 아주 철저하게 자기 훈련한 사람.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졌어. 철저하게 말씀 지키고, 어? 이 사람은 또 작곡 작사자야. 악기 제작자 연주자고, 응? 노래도 잘했을 거예요 아마. 응? 그래가지고 끊임없이 찬송을 만들어내. 삼천 명 성가대를 조직해. 아이고, 성가대가 삼천 명이면 우리 이거 여기 다 들어오지도 못해 이거. 응? 삼천 명, 그것도 뽑고 뽑았을 거 아니냐? 그지? 아니 삼천 명이 말이야, 뽑고 뽑힌 사람, 이 사람들 나가서 어 밭에 가서 일하고 일 안 해. 양치기 같은 거 안 해. 그냥 다 먹여주는 거야. 먹여주고 재워주는 거야. 오로지 찬송만 연습해. 이걸 밤낮으로 하게 하는 거야, 성전에서. 와, 그 다윗이 정말 스케일이 큰 사람. 그 그렇게 못 들어진 성가대를 만들어 가지고 기가 막힌 성가로 하나님께 밤낮으로 찬송을 하게 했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다윗을 기쁘게 여기셨겠냐. 그치? 어. 난 그저 너희들 음치에 거반 가까운 사람들을 데리고 나가가지고 어휴, 그걸 캄프라치 하기 위해서 엠알로 막 이렇게 슬쩍 그냥 옆에 또 나오게도 하고 뭐 별짓을 다 해. 그런데도 이렇게 하면서 전도한다고 하나님이 야, 너희 충만교회 내가 함께한다 이렇게 되, 되고 있는데, 아니 옛날 다윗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성가대를 만들고 그들의 의식주 문제를 다 해결해 주면서 밤낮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했으니 얼마나 하나님이 다윗을 기쁘게 여기셨겠냐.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을 잘 배워야 돼. 잘 들었지? 또 동시에 하나님은 참으로 무서운 하나님이라는 거. 어? 그렇게 마음에 드는 다윗이었지만 잘못했으니까 또 대가는 치르게 하고 말이야. 어? 그럼에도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온갖 특혜는 다 베풀어주는 거야. 잘 들었냐? 어.